우측으로 빠지는 곳은 레드팀 미션지역이고, 지역이고, 전방에 보이는 그 지휘부 건물 있죠? 그게 그린팀 미션지입니다. 따로 움직이셔야 돼요. <laughs> 레드팀 건물 수사해 가겠습니다. 그린팀 진입 준비. 팀좀방 진입 준비. 하나 둘 셋. 에? 만원 더 만원 만원 더어 아? 아. 만 도발이나 만원 도발이 아, 금방 끝나요. 이거 하고 끝내야 될 것. 한. 준비하려. 안그 그린 팀에 안들신 분들 어가 지금 진입이 아예 엉켰는데. Nine, Ten, rally up. Two, 아 그린 팀에 지금 에코님 같이 있구나. 에코님은 레드 팀이랑 같이 이동해 주세요. r o 레드 팀은 저희 쪽에 오크님 저. 혼님 한님. 그걸 밖으로 이동. 레드팀 먼저 진입해요. 다음 그린팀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레드팀 이동하겠습니다. Okay, 레드팀 전방 건물 그 미션지인데 정문 쪽으로 두분 갈라, 아, 세분 가시고 그 2층으로 해서 두 분씩 가세요. 2층에 두 분, 1층에 세 분. 1층 마루 가겠습니다. 아, 어, 참고로. <laughs> 그, 진입하실 때는 그 팀장 그, 신호에 맞춰서 들어가주세요. Form on me! UNDER FIRE! 7! Rally up! 9! Regroup! 4! Fall back! 13! Fall back! 5! Rally up! 8! Form on me! 12! Well, I'm the new X show. 1! Return to formation! Contact! Man! 진입하죠 <목소리도> 좌측 기부 건물 진입 준비 <목소리도> 레드팀여기서부터 수색하겠습니다 진입 준비 3 2 1 e e two, one, go. 님이 클리어. 어서 문제 문제어 주시고. 어, 그 지부. three, two, one, go. 어, 아, 클리어. 이후 경첩 확인하셨지? Three, two, one, g 클리어. t h r e 클리어. 오, 너 클리어. 그린 팀, 레드 팀, 뒤따라서 이동. 원, 폴백. 레드 팀, 이번에 이 건물 소용하겠습니다 Ready? Three. Okay, 준비 완 okay. One. Go. Two. Form on Two. Oh, form 쭉, on, 쭉, on me. t 까지 서 이동 레드 분대이다운로루님이 임시 분대장좀 해주세요 확인 세컨드 코님 서드 한님포스어 에코 님 뭐야 세컨드 코님코님 코님 에코 님 대 아, 잠시 레드 팀 후방에서 후방에서 4, 접근할게요 13, 7, 3, 어. 이번에는 야님이 문어주세요 잠시 대기 잠시 대기 레드 팀잠시서 레드 팀이랑 그린 팀이랑 같이 Five hundred 100 meters! Okay. North-East! Okay. Ah, uh, 자, 아랑 똑같습니다. 짝수, 짝수 좌측, 홀수 우측, 에코 님은 짝수, 에코 님, 코 님, 짝수 좌측 기둥 계속 돌아서 가시면 돼요. 알겠지? 어, 그린 팀 리바이브 지원 좀요. 대기 네, 바람. 계속 코너 돌면서 덜. 팀 그린 쪽까지 이동. 옥상. 팀 레드 아니 팀 그린 지원 부탁게요 액션이 레드 지원. 지원 다 됐으면 저쪽으로 모여세요 액션. 예. p r 이몇 시에요? 10분 뒤에요. 오케이. 이거 하고 끝날 거예요. 팀 레드 1층에서 진입할게요. 팀 2층 진입. 하잇. 오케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세션 종료되면은 PRA 세션 잠깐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폭파하시고, 그, 돔, 그, 북쪽으로 나오시 아, 북쪽이 아니고, 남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남, 남동, 남서, 응, 남서쪽. 폭파, 3, 2, 1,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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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든지, 엘리 포인트에 적 하나 있습니다. 오빠, 오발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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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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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 빠 오빠, 잘하셨 근데 일단은 리허설이다 보니까는 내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봤는데, 음 일단 다들 잘 하셨구요. 아뭐 피드백 같은 거 있나요? 아 하제들, nope. 늦어서 죄송합니다.